안녕하세요 여러분, 출출이아빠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이렇게 봄나들이를 나왔습니다. 출출이랑 출출이 엄마는 잠깐 외출해가지고 저 혼자 쉬는 날이라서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인천대교입니다. 어, 굉장히 오늘은 날씨도 좋고 봄바람도 살랑살랑 불어가지고 굉장히, 어, 시야가 확보가 많이 됩니다. 저쪽에 앞에 보시는 곳이 송도 쪽이고요, 정면에. 그리고 저기 야산 오른쪽 편에 보면 그 월미도 놀이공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물이 다 빠졌었는데 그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인천 앞바다 고요. 저기 보이는 거 건물 두 개 크게 서, 서 있는 곳이 구읍배터라는 곳인데 요거 요즘에 굉장히 많이 저기 공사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레일바이크도 이렇게 있습니다. 레일바이크. 레일바이크가 오늘 의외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용하네요. 왜 이렇게 사람이 많지? 봄꽃도 많이 펴 있고요. 어, 바람도 살랑살랑 부는 게 기가 막힙니다. 오늘 정말 날씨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 영종도 씨사이드 파크에 한번 오셔가지고 레일바이크를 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레일바이크는 진짜 이거 잘 고민하셔서 타, 타세요. 한번 타면 엄청 이게 코스가 길어가지고 진짜, 어, 아빠만 죽으라고 고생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코스가 너무 길어서 한 반도 못 가서 지칩니다. <laughs> 그래서 돌아오는 길에는 아빠만 다리에 알이 벨 정도로 열심히 굴려야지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가족과 같이 오시는 분들은 연인의 남자친구분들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laughs> 아, 바람 시원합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만 있지 마시고 봄나들이 한번 나오셔서 이렇게 바닷바람 좀 한번 쐬보세요.